내 영혼 평안해.
건강 주셔서 감사하고.
교회 나면 즐겁게 해주니 감사하고,
나는 교회란 생각도 안 해봤기 때문에 모르는데 우리 아저씨 모시고 오니까 기쁘더라고요. 그래서 다 친절하고.
항시 반갑게 맞이해서 감사하고, 교회 오면 즐거운 거, 나 건강 주시면 그거야. 우리 자식들 잘 되게.
교회를 크게 건축했으면 좋겠습니다. 목사님의 앞으로 비전 있는 목회자가 됐으면 좋겠어요.
교회가 성장하고 잘 됐으면 좋겠죠.